예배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자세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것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나에게 최고의 가치는 하나님, 이것을 고백하는 행위가 바로 예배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배 드릴 때는 나는 사라지고 하나님만 드러나야 합니다. 나는 낮아지고 하나님만 높임을 받으셔야 하는 것입니다. 과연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참된 예배는 무엇일까요? 첫째는 예배는 장소가 아니라 관계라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여기서 예수님은 참된 예배가 무엇인지 선포하고 계십니다. 지금까지는 그리심산과 예루살렘에서 각각 예배를 드렸지만 이제 예수님이 오신 후에는 장소를 초월하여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단 한 가지 예배의 조건을 제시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예배하는 것입니다. 구원하시되 유대인의 혈통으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사 십자가와 부활로 구원하시는 하나님, 이렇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 줄 알고 그분의 구원의 약속이 무엇인지 바로 알게 될 때 하나님께 대한 감사와 구원의 감격 속에 진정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참으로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이제 우리는 꼭 교회가 아니더라도 어디서든지 하나님을 예배해야 합니다. 또 두 번째, 예배는 의식이 아니라 삶이다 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은 계속 이어지는데요. 예배는 장소가 문제가 아니라 어디서든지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바로 지금이 예배해야 할 때라고 강조하십니다. 의식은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장소에 함께 모여가지고 정해진 순서를 따라서 진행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정해진 시간을 따로 언급하신 것이 아니라 지금이다, 바로 이때다, 지금이 예배할 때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말씀대로라면 이것만이 예배가 아니라는 거예요. 언제 어디서든지, 아니 정확히 말하면 바로 지금 내가 있는 곳에서 삶으로 드려지는 것이 참된 예배라고 하는 것입니다. 삶 속에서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진정한 예배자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세 번째로 예배는 수단이 아니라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예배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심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예배가 대상이 잘못될 때 예배의 목적은 변질되고 수단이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예배는 내 몸뚱아리를 드리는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내 전부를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실까? 온전히 그 예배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성공한 예배가 아닙니까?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예배의 대상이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라고 말합니까? 그는 영이시니 라고 말해요. 영이신 하나님은 인간이 지은 건물이나 규칙이나 어떤 시간에 제한을 받지 않으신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배를 장소나 시간이나 어떤 의식의 문제로만 접근할 것이 아니라 언제 어디서든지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